가져야 하느냐, 어떤 역할을 가져야 하느냐, 이럴 때 마을 활동가, 뭐 문화 활동가, 평생교육 활동가, 뭐 예술 활동가 등등의 많은 종류의 활동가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구분이 과연 의미가 있는가, 마을이라는 곳이 한 사람의 삶이 구분되어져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가, 그래서 그냥 활동가를 해야 된다. 그렇다면 활동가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역량을 갖출 수 있는가? 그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제 관점은 그렇게 가되, 음, 소위 말하는 도시재생 활동가, 마을 활동가 또는 시민운동 활동가, 심지어 사회운동 활동가, 이러한 활동가들이 저는 함께 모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지점에서는 백 퍼센트 같지는 않지만, 그래서 활동가의 힘을 기르는 어떤 그 결사체에서 연대가 반드시 필요하다. 왜냐하면 저도 이러지만 뭐 영도구청에서 어, 계약 안 하면 끝입니다. 뭐 <laughs> 돈 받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갑을 관계 속에서 을이 될 수밖에 없는데 갑 같은 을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그런데 그래봤자 잘리면 이제 계약 끝나서 계약 안 되면 끝입니다. 그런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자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단지 어떤 대응하고 저항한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아니라, 어, 옳다고 생각한 것들을 마을에서 구현해내기 위해서 제대로 현장을 선택하고 그 속에 주민들이 아주 예민한 부분까지도 동원되지 않고 정말 주체가 되어서 사업비가 없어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제발 좀 경험할 수 있도록, 사업비 잘 따오면 잘하는 통장이 아니고 뭐 시의원 잘 알아가지고 뭘 좀 하나 뭐 땡겨온다고 잘하는 주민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그 이전에 사업비가 없어도 우리가 행복하게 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그런 생생한 주민의 힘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어, 말 그대로 주민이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촉진하는 그런 조직가의 역할로서의 활동과 역할을 하려면, 어, 일단 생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니까 아주 현실적입니다. 그러면서도 생계의 문제 또 넘어서서 어떤, 어, 동료로서의 동지로서의 조직과의 어떤 그 같은 활동가로서의 힘을 모아야만 혼자서는 안 되거든요. 예, 그런 것을, 어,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음, 이제 긍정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때, 어, 그런 이제 행정지원형 사업들의 어떤 한계라든지 행정지원형 사업 속에서 나도 모르게 행정 공무원들의 가려운 등을 긁어주는 효자손이 되는 것을 좀 예민하게 관찰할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지금 저희 마을, 뭐 저희 마을뿐만 아니죠. 뭐 어느 마을 가더라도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힘들어 하십니다. 사업을 이제 벌려놓고 또 주민들은 또 위탁을 받아놓고 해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행정도 답답하고 주민도 힘들고 그런 와중에 이제 있으면서 어 이제 한번 막 이렇게 갈등 속에서 막 이렇게 민원 아닌 민원이 불거져 나왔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중간 중재 역할을 했지만 들려오는 소리 중에 하나가 저희는 활동가 두 명이 있습니다. 용역사 없기 때문에 활동가가 두 명이나 있으면서 어떻게 그런 민원이 나올 수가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 행정 담당자분은 이제 그런 사업을 처음 하신 분이에요. 전혀 모르다가 아주 원리 원칙만을 지키는 그런 부서에 계시다가 오셨어요. 그런 저는 이해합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앞에 사람들 다 벌려놓고 처음 시작할 때는 뭐 태양광, 뭐 옐로우 하우스, 뭐 블루 하우스. 저는 용역사의 피피티를 믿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 일단 한번 그거는 너무 멋진 말들이 많아요. 그건 정말 정말 분석해봐야 돼요. 너무 보기 좋게 제안서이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활동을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런 민원들이 없도록 하는데 니네들이 있는 거 아니야라는 식인 것이죠. 어, 자신들이 처음에 시작했던 어떤 제안서의 어떤 근본적인 문제점이라든지 어, 근본적으로 주민들과 충분히 소통하지 않고 어, 그런 시설을 만들어냈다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없이 예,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을 짓자면 어, 주민의 삶에 대한 좀 총체성을 충분히 이해하는 활동가가 일단 되자. 어, 제가 자활에 있으면서 가난한 사람들이시죠. 다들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인데 저는 이제 가난한 사람 그러면 돈이 없는 사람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랫동안 지내보니까 돈이 없는 건 당연하고요. 건강도 안 좋고요. 알코올도 걸려 있고요. 집에 엄마 아빠도 옛날에 뭐 어찌 돼버렸고요. 가족도 엉망이고요. 남편도 어디 돼버렸고요. 어, 학교도 별로 잘 공부도 많이 못 받으셨고 예술 쪽도 모르시고 문화도 모르시고 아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총체적으로 다 뭉쳐져서 가난한 사람이 됐더라고요. 그건 가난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삶의 모습은 그러하니까 예, 그런 것을 충분히 좀 이해하는 활동가의 그 관점이 필요할 것 같고 어, 기존에 있던 이미 이 세상을 좀 좋은 살맛나는 세상으로 바꾸려고 하는 다양한 영역의 활동가들이 이 도시재생이라고 하는 우리 삶이 정말 많이 들어있는 건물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건물만 바꾸는 것이 건물만 짓는 것이 아니라 삶을 다시 리뉴얼시키는 그런 것이 재생사업이라고 한다면 정말 각계각층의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런 관점에 좀 예, 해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그런 관점을 가지고 좀 뭉쳐야겠다. 서로서로 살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는 것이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과 함께 살고 또 세상을 이렇게 살려나갈 수 있는 그런 활동가들이 그룹들이 좀 만들어져서 어, 당당하게 활동하고 할말하고 어, 을이 아닌 갑 대 갑으로서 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두 분의 얘기 들으니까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죠? <laughs> 예, 우리 박영희 대표님은 어, 주민들이 그 마을에서 살 수 있도록 어, 딜이 필요하다. 그거는 이제 지자체와 주민 간의 딜도 필요하고 또 주민들과 이득을 보는 도시재생 사업이 됐을 때 이득을 보는 주민들과도 딜이 필요하다. 이렇게 어, 영도에 사시고 계셔가지고 요즘 가는 곳마다 영도에 이런 게 필요하다 말씀 많이 하세요. 예, 그런 입장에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우리 임기헌 선생님의 말 속에 제일 좀 많이 와닿는 게 어, 행정의 효자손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참 이렇게 여기도 활동가들 계신데 아마 그 경계에서 엄청 괴로운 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못 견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어디에 두 발을 들, 디딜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결론은 어, 주민들의 삶을 이해하는, 어, 삶을 재생할 수 있는 이런 활동가가 되어야 된다, 이런 취지로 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제가 아까 드린 포스트잇에 궁금한 거는 계속 적어주시고, 어, 김현정 선생님까지 얘기 끝나면 저희가 한 십 분 정도 쉬는 시간을 드릴 거예요. 쉬는 시간에 저, 제